전반전 시작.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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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가서 한번 주의 좀 주세요. 이따가 뒤에서 얘기 안 하게 한번 주의 좀 주세요.
이쪽 텐트로 들어가라 그럴게요.
아니야, 들어가 계신 건 상관없는데 애들 위압감 가지니까 얘기하시면 말 나오면 바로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에요, 아니, 혹시 하시면 뭐
제가 얘기할게요. 예. 아마 안 하실 거예요. 어제 제가 얘기 드려서.
안 할 리가 있나? 아유, 다 똑같아.
응원만 하세요. 응원만.
말들 해라, 말들 해. 우진아 어떻게 하랬어? 우진이 어떻게 하랬어?
그렇지. 동자, 한 명 죽여. 가, 가자 와, 한 명 와.
벌려, 벌려, 정원아 벌려. 야, 그렇지. 원래 쳐야 되냐?
자, 우혁이 말해야 돼, 우혁이.
반대, 반대.
예연이 준비해, 예연아 붙어, 더 붙어. 가, 승준, 바짝 해봐.
야, 얘네 쓰리잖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임찬! 빨리 가!
그렇지.
야! 아이, 쓰리잖아! 근데 돌아가면 어떻게 생각 안 했겠냐면서!
얘기 봐, 예연이가 여기 봐. 해, 우리 거야. 가자, 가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네, good, 우영이 good. 강아, 강아. 이럴 때 너가 등져줘도 되잖아.
거기 빠르다!
집중해야 돼, 집중, 집중.
혜주야, 라인으로 해, 라인.
가, 강이 바짝 가. 그때까지, 그때까지 은호 돼, 자신 있게. 승준아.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어진아! 야,
승준, 승준!
어?
준비해야지, 준비!
뭐? 뭐?
자신있게, 자신있게! 태연, 태연! 태연이가 앞으로 더 가. 진우. 태연이가 잡아, 태연이가 잡아. 진우야, 흘러나오면 잘 잡아. 승준이 거야, 승준이 거, 승준이 거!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승준이가, 승준이가. 그렇지.
너 자신있게 안에 넣어도 되겠다, 야!
말해야지, 말. 괜찮아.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뿌려야 돼, 뿌려야 돼, 괜찮으니까 뿌려!
Good, 강희 good, 강희 good! 반대 가자, 반대! 해, 해, 해.
반대, 혜리 말해!
준비.
반대!
반대 체크, 반대 체크. 수비, 태연이가, 태연이 쳐, 좋아. 네, 잘했어, 잘했어.
태우리, 야, 민찬! 효림이 나가면 빨리 안에 들어와야 돼!
윤호 넘어갔어.
건우야! 그렇게 가면 안 돼! 지금 둘 있잖아, 여기!
윤호야, 올라서. 예연이 반대 멘트. 승준이 준비, 승준이 준비.
넘는다, 야. 말해! 종우 말해! 왜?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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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맞아, 맞아.
빨리 해!
한쪽으로, 한쪽이야, 한쪽. 예연이, 예연이, 승준이 거다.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야, 왜? 우리 거야, 우리 거!
왜? 얘가 발 지금 발 이렇게 나갔잖아요.
벌써?
아, 소리 얘가 차고 이렇게 갔다니까.
야, 너 몇 개째냐, 야, 야. 몇 개야, 이 새끼야.
딱! 앞에! 가, 강희 가! 강희 가!
위에!
강희 안 봐! 아, 바짝!
에이! 오케이, 영승이 good! 재우리! 중심 지켜!
자, 볼 봐야지, 멘트! 진우 멘트 체크! 멘트 체크! 진우, 진우 넘어갔어. 이쪽으로 와! 우영이가 잡았잖아!
종호가 경합!
긴 거 봐, 윤호! 윤호! 가! 윤호 가! 가, 바짝 와! 바짝 와! 올라서! 네, 올라가자. 천천히 호흡 한번. 지금해! 지금해! 바운드!
에이, 에이! 자신감!
집중! 강희 집중! 자신있게! 바짝!
영성 어진아 자신감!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바짝! 끝까지! Good! Good! 진정! 진정! 해! 해! 끝까지! 좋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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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아! 랩!
기다려, 기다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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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넘어가지.
괜찮아! 야, 네가 바보들 같이 거기다 쳤잖아. 일로 쳐야지, 바보야. 괜찮냐 그래, 웃으면서 해. 서로 괜찮냐 그래. 민찬이도 괜찮냐 그래. 야, 바보야. 야야야, 민찬아. 너 3명 있는데 글로 치냐?
아, 골키퍼 막 드롭볼 시켜야지.
알아, 잠깐만이라 그랬어.
들어가기 전에 해야지.
아니면 아예 이쪽 뒤에서 해, 태민아, 이쪽 뒤에서. 도림아, 안쪽에 있어야 돼.
준비, 준비, 준비.
저런 데서 가자가 걸리는 거야.
동호 미리부터 임마.
가, 가. 해, 왜 끄다. 가, 또 가, 한번 가.
예! 우동규 저 또 늦어.
정비, 수비 정비, 태연 정비.
해봐.
예언이 더 좁혀, 예언이 좁혀 있어.
누구야?
예언이, 예언이.
빨리 가. 민찬아, 네가 돌면 거기 누가 있냐? 네가 하면. 말들해, 너 말들해.
천천히 물어봐. 땅. 그렇지, 됐어. 해.
명원!
형들 같이. 길게, 길게 나가자. 준비해야 돼, 준비. 준비해야 돼. 준비, 준비, 준비. 태연, 태연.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빠지는 거 봐.
골라서 가, 지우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여림이 good!
야.
다시 해, 빨리 해봐!
서 있어, 서 있어. 한 번에 와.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 민찬 어제!
오케이. 태연, 태연.
핸들, 핸들!
하지 말고. 올라서 진우가 나와. 진우 한 명 나와야지. 한 명 나와. 나이스 킥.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윤호 가, 계속 가.
한 명! 한 명!
가라고. 승준이야, 됐어, 스탑. 승준이가 해. 지금 해. 승준이가 해. 윤호 혼자 있잖아. 끝까지, 끝까지.
그다음, 그다음! 빨리 해봐!
정비, 정비, 정비.
어진이가 해야 돼! 됐어. 끝!
진우, 진우,
또! 어진아, 민찬아, 이거 봐봐라.
가, 가, 가! 됐어, 됐어, 됐어.
아, 어준이 나이스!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으라고, 서 있어!
핸들! 와, 큰 맞았죠, 그죠?
승준아,
큰 맞았죠?
한석아!
아르마다 1득점.
뛰어갔어.
어준이 very good! 어준아! 거봐, 야! 네가 판단으로 끝내지 않으니까 되잖아, 그지?
야, 한석아! 수동시키고 저 조끼 입혀.
집중, 집중, 집중! 집중해, 집중! 봐봐, 지금 수비들도
수동시키라고!
네. 경고 안 줘요.
기다려.
집중들 해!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인우 형.
야, 말들 빨리, 야! 순간순간 놓치는 거 없어져야 돼, 알았어요? 건우! 건우, 벌어지잖아, 자꾸. 이럴 때 어떻게 하랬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지 마, 건우 오지 마. 벌어지지 말라고, 이 멍청아.
사이, 사이. 그렇지.
이거, 커버.
잘했어, 잘했어.
아, 선생님! 아이,
야, 바깥에 거야, 바깥에 거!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죄송합니다.
어차피 나갔으니까. 저기야, 골키피야.
정신들 어디다 두고 하는 거야, 지금?
골키피야.
볼봐, 볼봐, 집중해.
그게 아니고, 그 나이를 착각한 거지.
집중!
집중, 윤호 준비해, 이윤호.
야, 킥 집중해, 니네.
진우 머리 해라, 머리. 너 와야지, 승준이, 승준이.
핸들.
네, 가. 안 불었잖아, 안 불었잖아.
반대, 대각으로, 대각, 대각 당겨서.
예연이 여기 봐, 예연이 여기.
그렇지, 그래! 빨리 가, 어지라, 빨리 가!
태연이 거, 태연이 거라고.
빨리 가, 또! 어지라, 또! 빨리!
오케이, 오케이. 강이 뭐하냐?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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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아, 영성아! 여기 긴 게 더 좋았을 것 같아!
볼봐, 꽉. 해야지.
영원아! 이리 와, 나와.
그 후반전에
볼봐, 볼봐, 볼봐. 괜찮아, 말하면서 해, 말하면서 해. 올라가, 여유 있게. 딱 앞에 볼봐, 승준이가.
어제 들어가면은,
뭐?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예연이 여기 와, 예연이 와, 예연이가 여기 와.
줄 때 줘야 돼!
일로 와. 정확히, 정확히, 정확하게 가, 윤호가, 윤호가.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바짝 가, 계속 가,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영성아! 침투해야 돼! 말해, 말을 해, 건우야, 말을! 말을 해, 효림아! 네가 와, 커버해, 같이 리턴 간다, 이거 리턴 봐!
해, 바짝, 바짝.
됐어, 오케이, good!
야, 윤호야, 왜 밀려?
야, 생각, 야,
버텨야지.
지금 세 번, 네 번 다니까 못 주잖아!
볼봐, 볼봐, 볼봐.
왜 MSG를 쳐 축구하는데, 임마!
준비해, 준비.
야, 볼 우혁이가 헤딩 떠. 우혁이가 진우처럼.
종호야, 거기 따라가면 안 돼. 일로 와. 내가 그렇게 가라고 안 했잖아.
레연이 더 좁혀. 레연이 좁혀.
야, 돌아. 넌 돌아, 종호. 다시 가.
같이 해야 돼, 같이. 네, 가. 수비가 강의해. 강의 바짝. 그렇지. 길게 가자. 오케이, 가. 올라서 윤호 같이 가줘야지.
한 명만, 한 명 커버.
레연이
커버 누가 할 거야? 누가 할 거야? 누가 도와줄 거야?
가만 있어. 가만 있어. 바짝, 이제 바짝이야. 못 뛰게. 아이, 우혁이 미리 왔어야 돼.
민찬!
멘트 가. 때려가.
어디 자신 있게!
올라서.
자신 있게!
올라서라고.
자신 있게! 도망가지 말고! 그렇지! 너 어디라!
빨리 정비해. 정비.
우리 괜찮아.
Good! Good! 영석이 good! 빨리 와! 어진이 very good!
제가
어진아 빨리 와! 와서 쉬어 와서!
선수답게 경기 좀 해라. 어?
예상해도
동준이가 해. 괜찮아. 야! 야! 말하면서 하라고. 괜찮으니까. 화이팅해, 화이팅해! 가, 준비, 준비! 우혁, 바짝!
빨리 벌려. 사이드. 맞아, 사이드. 호준아 사이드 나와야 맞아.
그렇지, 레연이 자리 잡아.
민찬아 가지 마, 바보야.
넘어간다. 윤호가 몸싸움 해줘!
가가. 걔가 안으로 당겨놔. 오른발 당겨놔.
윤호야, 몸싸움 해주라니까.
오른발 당겨놔.
가운데.
전환!
이거 봐, 이윤호 잡아야지.
전환!
아.
괜찮으니까 전환! 그렇지, 해야 돼!
내려.
뭐하냐, 너 뭐해, 최가. 툭! 치고 가, 치고 가봐! 자신있게 해! 그래! 몸싸움 해! 빨리 와, 또 와, 또 와, 또 한 번 더, 한 번 더. 승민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야, 윤호야, 왜 이렇게, 너 가운데 잡아줘야지.
여길 왜 봐, 임마. 네가 판단하면 되지, 바보야. 야, 네가 던지지 마. 어, 앞으로 던지고 빨리 들어와.
야, 말하면서 해. 화이팅 하라고.
어디냐, 현이만 안으로.
괜찮으니까.
오케이. 괜찮대, 호준이 괜찮대. 호준이 괜찮대. 안으로 돌아, 호준아. 그렇지, 됐다, 이거.
잡아. 등져, 등져, 딱 등져.
요리, 요리, 요리. 또, 볼이야, 볼이야, 볼이야. 볼이야, 볼이야.
우혁이가 해.
빨리 가, 빨리 가, 자리 잡아.
우혁아.
하나 볼 잡아, 하나 볼 잡아.
아이, 우혁아, 천천히 잘
정 느리잖아, 호준아.
이런 불러주세요.
나와줘, 나와줘, 이제.
야!
가.
야! 아이.
야, 대균, 도균아! 뭐하고 있냐?
야! 이 할 거나 해. 또 가겠지.
괜찮아, 라인.
바짝!
빨리 길게 가, 길게!
바짝해, 바짝해!
괜찮아, 더 길게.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정원아, 너가 그 8번 맡아줘. 앞에 가 있어. 성태가
해, 승균이, 승균이 앞으로 해야 돼. 제발 자신 있게 툭. 그렇지, 가. 너가 쳐, 너가 빨라.
빨리 차!
가, 한 번 더.
빨리 차!
정확히, 레열이 정확히. 아, 좀 패스 좀 정확히 하자.
길게 가봐. 그렇지!
해, 가. 아, 최가.
Referee 교체했습니다. 원진아!
아, 이리 오세요.
원진이 나와. 기다려, 기다려.
이리 오세요.
가운데로 가.
최가. 나와.
같이 시켜, 같이.
나오면 들어가세요. 잠깐만. 잠깐, 여기 또 하나 있어. 잠깐 기다려.
다시 왼쪽으로 바로 들어갈 거야. 빨리 가, go!
들어가, 들어가.
가!
9번 들어갈래.
가. 빨리 가, 태민아. 야, 길게 붙여! 태민아, 물 맞고 왼쪽으로 다시 들어갈 거야, 바로.
교체해서 그런 건데요, 뭐.
아, 뭐해! 아, 참말로, 진짜 심판 선생님들.
집중해, 집중, 집중.
사이드 줘봐. 태민이 빨리!
됐어, 호흡해, 정비해, 정비.
태민아, 사이드!
괜찮은데 경고를 왜 주는 거야, 시간 지금.
태민이 등져!
잘하고 있어. 동효가 조금 빨랐어.
아무 생각일 필요 없어, 지금. 상에 보러 온 거야.
해! 태민이 더 등져! 사이드 쪽으로, 사이드 쪽으로!
아, 이리 와, 이리 와.
태민이 봐! 태민이 봐, 대각으로, 대각으로, 태민아!
승균이가, 승균이, 승균이, 바짝, 바짝.
대각, 대각! 태민이! 아, 이걸 넘겨야지!
바짝 해야 돼, 잘 잡아. 자신 있게 툭.
아유.
아, 끝까지 해, 해, 해.
다시, 에이! 태민! Good!
같이 해야지, 같이, 같이 해.
에이! 나이스! 야! 야, 넘겨야지, 바보야!
야, 얘네는 달려드는데 니네는 안 가?
말을 해, 말들 해. 내가 누구 종아야, 여기 와. 종아야, 일로 와, 여기, 여기. 커버, 너 커버 생각해. 커버 생각해.
가, 올라서 가.
오케이, 빨리 와, 골키! 아, 또 고민하네. 저거 미치겠네, 진짜, 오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태민이 빨리 준비해. 호준아!
민호야.
호준이! 태민이 준비! 태민, 돌아! 넌 돌아, 태민아! 태민!
가, 가, 가.
해봐, 슈팅까지 가!
여기 수비 내려야지, 가운데. 정확히, 정확히, 정확히.
또해, 태민아! 빨리! 안 돼, 민찬이 준비해!
오우, 예.
볼 봐, 볼 봐.
민찬 준비해!
레언이 멘트 봐.
파울! 파울! 윤찬! 빨리 떨어졌어야지 이럴 때!
야, 문경훈이가 올라와줘야지, 임마! 새끼를 와야지, 뭘 거기서.
하나 찾아봐. 오른발로 해서 알았지? 영성아! 영성아 안정감으로 가자. 민찬이 뒤로 와. 민찬! 민찬 잘라 종호야! 킥 올라가. 아니야, 효림이가 해! 너 나와! 영성아! 아니, 야 종호야! 종호가 돌아! 민찬이 잘라가!
같이 해야 돼, 같이.
교체예요?
예, 잠시만요.
일로 와. 가봐.
아이고.
아유, 저런, 저런.
한 명! 한 명!
가라고!
예, 괜찮아. 빨리 가서 못하게!
일로 와.
못하게 빨리 하게!
몇 번 하고 바꿀 거야? 어?
야!
야, 22번!
야! 너 뭐하냐, 동구야!
고양이가
너 말 안 해?
22번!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 준비! 잘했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야, 민찬 나와. 야, 그거를 세게 넣어야지, 새끼야.
한석이한테 얘기해.
준비하자. 준비, 정비, 뛰어.
그래요.
준비. 야, 화이팅하고 해, 화이팅하고.
힘있게!
잘하고 있어. 준비, 준비, 준비. 바짝 해줘야 돼.
대민!
머리, 머리, 머리. 그렇지.
이거 종호야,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너.
가, 또 가, 윤호 가.
오케이, 빨리!
가라고.
빨리! 지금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볼 봐, 볼 봐, 볼, 볼.
그렇지! 호준! 태민이 가봐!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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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됐다, 됐다!
어우, 저런.
말 안 하잖아, 우리는. <laughs> 아, 여기 안 쳐다보잖아, 아예. 회장님은.
나도 안 쳐다봐.
안 쳐다보면 진짜 섭섭해. 같이 두 분이서 한 사람씩 봐야 되고.
나도 안 쳐다봐. 아까 이렇게 쳐다봐.
예, 쳐다봤어, 다 봤어요. 예.
야! 왜? 뭘 아니야, 자꾸!
아, 시간 있어, 시간 많잖아.
호준이가 괴롭혀줘! 호준이가 괴롭혀줘! 그렇지! 호준이 good!
볼 봐, 볼 봐, 볼, 볼.
그럴 때 있으신데, 그때 나 크기 양말 신고 왔어요.
누구야, 이거? 누가 떠야 돼?
아, 빨리 와, 바짝 해라.
내가 뭐, 줘!
운동하기 진짜 여건이 좋았는데, 날씨 굳으면은 뭐 이렇게 바쁘고.
그래! 해봐! 또! 또! 사이드.
너무 많이 해준 거야, 아들. 좀 신경 써주고 했어야 되는데, 삼선웅이.
네가 해봐.
내가 만약에 맡았으면, 형님 고맙습니다.
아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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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이렇게 오늘도 운동하게 해주셔서 항상 못 쏘게 해줄 거네.
어디에? 오른발, 왼발, 마음대로 마무리.
모실 거예요?
Good, nice. 밀고 나가지. 나이스야.
그리고 가끔 서울 친구들한테 좀 전화 좀 해줘요.
이거 누구야?
고맙다고.
빨리 가. 영석이 하나 더, 하나 더.
내가 그러면은 형님은 홀을 위해지만 그 대신 내가 더 많이 뛰어줄게요.
그렇지. 영석이 very good. 영석아 빨리 또 빨리 해. 빨리.
인천에서.
Good, 잘했어.
그러더니
전반 종료.
통역으로 욕하고.